스케줄상 안 돼가지고.
안 되는 게 어딨어. 하려고 생각을 안 한 거지. 김우현, 송석현 해봐.
네, 십 주에 어디까지 바꿔봤니에 대해서 발표를 맡게 된 무역학과 송석현입니다. 네, 저희의 목차는 이런 식으로 진행되겠습니다. 네, 저희의 기획 의도는 처음에 경제교육과 거-, 경제체험을 합친 이제 인터넷 기반 사이트인 이제 아나바다 운동을 알리고자 시작을 하였습니다. 저희는 이제 모토를 이제 사회적 기업으로 잡았기 때문에 수익 구조는 따로 없습니다. 네, 저희가 시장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이제 저희가 만든 사이트와 좀 비슷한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중고나라인데, 근데 여기는 이제 초등학생만을 대상으로 한 사이트가 아니라서 이제 저희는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였고, 그다음 또 이제 아름다운 가게를 이제 직접 찾아가서 분석을 해보았어요. 근데 여기는 온라인으로 하진 않고 거의 이제 오프라인으로 하는데, 이제 물물 교환이 아니라 거의 기부 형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나름대로 이제 경쟁력을 가, 가질 수 있겠다 해서 이제 초등학생 이제 저번에는 이십 명을 데리고 설문조사 했는데 이십 명을 더 추가적으로 모집을 하여서 이제 자체 설문조사를 실시하였습니다. 이제 그 내용은 이제 아나바다 운동에 대해서 알고 있는가, 그리고 아나바다 운동을 할 의향이 있는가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생각보다 많은 초등학생들이 이제 아나바다 운동을 잘 알고 있지 않더라고요. 아나바다가 뭐의 줄임말인지도 잘 모르고, 그리고 이제 저희 사이트를 약간 이제 홍보해주면서 이런 사이트가 있는데 너네 한번 사용해 볼래? 라고 했는데 이제 그렇다가 이십오 명, 아니다가 열다섯 명으로 이제 상당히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홍보를 이제 어떻게 할까 했는데, 운이 좋게 저희 조원 중에 한 분이 이제 씨제이 이엔엠 등과 같은 이제 큰, 큰 곳과 이제 제휴를 맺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개인 페이지도 운영하고 있어서 한 십만 명 정도 회원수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거에 중점을 둬서 그 유명세를 타고 있는 이제 페이지에다가 저희 걸 좀 끼워서 홍보를 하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워서 홍보를 많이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또 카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카페만으로 부족한 것 같아서 이제 경제교육 사이트를 네, 만들었고, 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저희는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무료로 네, 웹, 웹사이트를 제작하였습니다. 그 아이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막 뭐 용돈 계약서든지 경제교육 컨텐츠들을 많이 올려서 아이들이 이렇게 부담 없이 이렇게 한번 볼 수 있게끔 제작을 하였습니다.
네, 원래 카페로 연동이 돼야 되는데 지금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감독하에 과연 어, 어린이들을 시킨다면 어린이들이 이렇게 물물 교환을 잘 할 수 있을까? 저희 카페를 통해서. 그래서 아이 두 명을 선정하여서 이제 직접 시켜봤습니다. 하나는 이제 먼 나라 이웃 나라라는 책이고, 하나는 그 아이가 쓰지 않는 가방인데, 그 두 개를 올려서 서로 이제 카페에서 이렇게 교환을 하고 댓글을 달고 뭐 바꾸자라는 의향이 있으면은 바꾸자라는 의향이 있어서 서로 이제 소포를 붙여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근데 아이들을 시키니까 만족한다고 했는데 과연 저희가 직접 해볼 때는 어떨까 궁금해서 저희도 이 사전 협의 없이 뭘 올릴까 말 안 하고 그냥 네 명이서 올려봤어요. 물건들을 하나씩. 근데 다행히 두 분이 서로 마음에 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모자와 옛날 사진첩 등을 교환을 하였습니다. 네, 다음부터는 다음 학우가 발표하겠습니다.
네, 다음 발표하기 김우현입니다. 저희가 조금 디테일한 피드백을 얻기 위해서 처음 아이들보단 어머니들에게 반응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근데 저희의 예상과는 좀 다르게 어, 아이들이 실제로 스스로 뭐 택배를 보내는 게 어렵다, 이런 아이들에게 어떻게 뭐 물물교환을 시킬 것인가, 이런 반응이 와가지고 약간 좀 좌절감을 느꼈는데요. 그 다음으로는 어 뭐야? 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회원수가 열한 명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무슨 거래가 일어나겠냐 그러면서 좀 부정적이고 신뢰를 못하겠다 이런 반응이 와가지고 약간 좀 실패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약간 긍정적인 반응으로는 어, 이런 컨텐츠를 모아서 제공하는 거는 경제교육 컨텐츠는 괜찮다, 이쪽 방향은 어떻겠냐 하면서 어머니들이 좋은 방향으로 조언을 하셨네요. 어, 저, 저희 마지막 최종 분석과 방향인데요. 저희가 페이스북 좋아요 숫자는 한 백이십 명 정도 확보했는데 카페는 열한 명 정도밖에 회원수가 확보를 안 되는데 결국 저희는 페이스북 좋아요 숫자는 어, 단지 숫자에 불과했다. 그래서 한마디로 저희가 처음 생각했던 물물교환은 어, 실패했다는 잠정 결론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어, 경제교육 컨텐츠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으로 저희는 그쪽으로 어, 방향을 돌려서 경제교육 컨텐츠를 협력하기로 했고, 그리고 교회에 제가 다니고 있는 어, 담당 초등부 담당 어, 부장님께서 어, 협력을 해서 어, <laughs> 십일조 교육이랑 어, 용돈 교육을 함께하는 전제하에 어, 경제교육을 어, 할 수 있도록 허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반응이 좋을 시 아나바다 물물교환을 할 수 있도록 어, 허가를 받은 상태입니다. 네, 저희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